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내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예, 계속해서 어떤 반복적인 것들이 있죠. 계속해서 그 신을 섬기지 말아라. 그들의 신들을 섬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들이 일종의 조약처럼 반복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무슨 화를 당할 것이다. 너희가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쫓겨날 것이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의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는 한 사자를 너의 앞에 보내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요. 그래서 이 사자가 우리 그 성경 구약 성경 마지막에 말라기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말라기에서 이가 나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말락 이런 거예요. 나의 사자, 그 말락이라고 하는 말이 사자라는 뜻인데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출애굽기를 다 알고 민수기, 신명기 다 알지만 그렇게 뚜렷하게 딱 나타난 사람이 없어요. 물론 여호수아 같은 경우에 앞에 그 마하나임 할 때 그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나오긴 하는데 그 이외에는 특별히 먼저 이렇게 와서 길을 예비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특별히 딱 누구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잘 읽어보면 이게 또 여호와 하나님, 당신 그분 자체인 것처럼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분명히 여호와의 임재를 볼 수 있는 어떤 의인화된 뭔가가 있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내서 길에서 너를 보호하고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구름 기둥, 불 기둥 이런 것들도 다 그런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의 도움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정확한 것은 사실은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누군가가 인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그 모세를 사자라고도 볼 수 있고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그들을 인도한 그 지도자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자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잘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내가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라. 앞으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 것을 미리 좀 보여주고 있죠. 이스라엘이 말을 안 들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앞으로 말을 잘 안 들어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할 것입니까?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라. 즉 사자는 하나님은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에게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그 사자에게 여호와의 이름, 즉 여호와의 대언자, 여호와의 이름이 있고 그가 여호와의 대언자, 여호와를 대신하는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자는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겠죠. 모세든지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곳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라면 그의 말에 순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그에게 여호와 이름이 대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22절에서는 그의 말을, 그럼 이제 복이 나옵니다. 그의 목소리를 잘 순종하면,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그의 목소리가, 그러니까 눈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순간 우리 같은 사람 모두 죽게 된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대신해서 말씀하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언제 말씀하셨냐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잘 청종하고 그 하나님의 말대로 따라서 행하면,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법을 반대로 볼 수 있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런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화가 나오죠. 그런데 복이 먼저 나옵니다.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반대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3절에서는 그래서 내 사자가 앞서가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모두 다 끌어버릴 것이다. 다 없앨 것이다. 근데 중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왜 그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이유, 진정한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들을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가진 신 경배하지 말며, 하나님이 정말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이라면, 제가 하나님과는 다르지만 하나님은 저랑은 너무 차이가 있겠지만 그 신도 아닌 것들, 나무 깎아놓은 것, 뭐 돌 쌓아놓은 것, 이런 것 가지고 신이라고 그 앞에 엎드리고 그 앞에 제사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답답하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생각이 되실까요? 더 웃긴 것은 이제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앞에서도 잠깐 보았잖아요. 종교적인 행위 반드시 죽여야 된다. 무당과 짐승과 행음하는 자 죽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풍요를 기원한다면서 짐승과 성관계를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근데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무당, 말씀드렸다시피 그 당시에 종교의 문화가 얼마나 음란한지 그것을 풍요제의라고 생각을 했어요. 얼마나 음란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완전히 없애라는 거죠. 흔적을 없애라는 거예요. 지금도 보니까 사람들은 옛날의 것을 괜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를 자꾸 발굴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느끼는 게 누구냐면 그 스칸디나비아 지방에 있었던 신인 토르입니다. 번개의 신. 아마 요즘 영화 같은 데 토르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토르, 그 바이킹들이 하나님을 받아들이면서 토르가 점점 밀려나거든요. 없어져요. 그런데 최근에는 다시 그걸 찾아가지고 이제는 게임이나 영화나 여러 오락이나 그런 신화들을 다시 복원하는 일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사람들은 또 그 신이라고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그러니까 완전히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문화유산도 아니고 그건 거짓된 겁니다. 물론 어떤 면에서는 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문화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것이 신의 자리는 절대 올라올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 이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여기서 중요한 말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다른 신이 아니고 너의 하나님, 관계 맺는 하나님, 너의 하나님, 이것을 아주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관계 안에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명령입니다. 너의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것이 정확한 말이겠죠.
그리하면 복이 뭡니까? 순종할 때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양식과 물에 복을 주시겠다. 양식과 물에 복이 되는 것이 뭡니까? 저는 이 부분 보면서 제가 여호와를 잘 섬기지 못했나 보다라고 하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먹는 게 어려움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이것은 뭐 양식과 물이 풍족하고 넘치겠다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그 먹는 것이 정말 몸에 힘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양식과 물이 먹을 때 복이 될 수 있도록, 건강한 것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병이 없고 건강한 것이 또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반대되는 것, 뭐 병이 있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했거나 뭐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았거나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병이라고 하는 것은 나이가 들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걸리는 그런 노화 현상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26절에서는 내 나라엔 낙태하는 자가 없겠고, 그러니까 그 모두가 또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자녀가 풍성하게 있을 것이라는 거죠. 이 말은 뭐 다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이야기한 것인데 풍요하고 번성하고 장수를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면 이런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27절에서 무엇보다도 원수와 많이 싸울 일이 있을 겁니다. 성경은 출애굽 이후로 계속해서 뭡니까? 전쟁 이야기예요. 구약 성경은 계속 싸우는 이야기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느냐라고 보여주냐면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렇다는 겁니다. 내 모든 원수들이 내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는 일이 왕벌을 통해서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승리를 약속해 주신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27절에 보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여기서 위엄이라고 하는 단어는 공포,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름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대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회를 무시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위엄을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잘 섬길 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잘 섬길 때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두려움, 하나님의 경외감을 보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잘 섬길수록 분명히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 가운데 높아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왕벌도 보내셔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을 전부 다 쫓아내실 것이다 라고 보여주십니다. 약속이신 거죠. 하나님을 약속해 주신 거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에게. 그런데 이제 또 이런 말도 해요. 그 땅이 황폐하게 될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쫓아내지 않고 천천히 쫓아낼 것이다. 그렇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가 번성해서 그 기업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경계가 홍해에서부터 블레셋까지니까 실제로는 이스라엘이 이렇게까지 차지하지는 못했죠. 남쪽 유다, 미디안 지역까지 다 해가지고 차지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까지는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이 부분이 이제 된 거죠. 미디안 밑에 아래쪽 광야에서부터 그 요단강 있는 경계까지 차지했으니까 이건 됐는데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다윗 시대에 잠깐 그 정도의 영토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스라엘의 경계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32절에서 다시 한번 부탁을 하시죠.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죠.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이것입니다. 네가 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를 섬겨라 라는 거죠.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우리는 왜 그들과 그 사람들과 언약하는 것까지 못하게 합니까? 라고 말하는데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하도록 유혹할까 봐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고 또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 신이 올무가 된다라는 거예요. 올무라고 하는 것은 목줄 죄는 거잖아요. 그 앞에 뭔가 좋은 게 있어요. 미끼 같은 게 있어서 그 미끼를 먹으려고 가면 그 미끼 먹을 때는 좋겠죠. 그런데 결국은 목에 걸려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탐욕을 정당하기 때문에 좋아 보입니다. 이스라엘도 들어가자마자 불과 한 세대, 아버지 세대는 하나님 잘 믿었는데 자녀들은 하나님 잘 못 믿었어요. 왜 그랬냐면 농사를 짓는데 보니까 그들의 농경의 신 바알과 아세라 이게 필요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신들의 세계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진짜 신이다라고 섬겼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진짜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을 내리지도 못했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있는 탐욕을 우리가 많이 경계해야 돼요. 최대한 나의 탐욕을 없애고 내가 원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닌 다른 신들은, 다른 말로 하면 다른 탐욕들은 나에게 진정한 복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쭉 보았는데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아니면 어떤 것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그 뜻을 여러분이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